자, 오늘은 블록 숨바꼭질 시스템을 이용해서, 아니 불숨은 아니에요.
이거 어제 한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면은 네 개가 이렇게 설치가 돼 있을 거예요. 이 중에 하나는 접니다. 마음구 세 명에서 하나씩 골라요. 뭐가 난지 맞힌 사람은 일 점. 뭔 말인지 알겠죠?
퇴근이에요?
음.
아, 퇴근 아닙니다. <laughs> 퇴근빵 아니에요.
어, 퇴근빵이에요?
와, 퇴근빵이야?
퇴근빵 아니라 했다야. 퇴근빵 아니에요.
와.
쳐보시면 안 돼요, 절대.
돌잔치씨. 아.
돌잔디 댓글 존나 많이 달렸어요. 돌잔디라고.
개멍청 돌잔디.
앞에 있는 문을 여시고 넘어오세요.
저는 이 번 할게요.
문 열고 넘어오셔서 고르세요.
아, 뭐해?
아, 문 왜 자꾸 닫어?
아, 나 진짜. 유성님.
예.
아, 나 이거.
유성님, 테두리가 안 나오는데요?
어, 저희가
어, 그러네. 아무 생각 없이 골랐는데 맞았네.
어드벤처 모드로 해야겠다. 어드벤처 모드로 하면 테두리 안 나오나?
<laughs> 아, 다 안 나오지.
안 나오죠.
그래 그래 그래. 다시 하자. 다 다시 할게요.
어, 근데 유성이 저 그 안 보고 했는데 맞았어요.
허? 그럼 꾸몽이 퇴근 아닌가요?
나
분명 다 퇴근이지. 셋이
아,
퇴근.
다 저거 골랐는데.
퇴근빵 아니라고요. 어드벤처 모드로 다 바꿔주세요. 자, 이제 맞춰봐. 이것도 티나는 거 아니겠지?
아싸. 나 여기.
음, 잘 분석해보죠.
그래.
자, 중복도 된다고 했습니다.
때려봐도 돼요?
안 된다. 그, 그건 절대 안 돼요.
유성님, 발소리가 안 나요.
네?
발소리가 안 나요.
자, 올라가 보기
너 진짜
오!
금지하겠.
쓰레기야.
<laughs> 올라가 보기 금지하겠.
근데 유성님 저 그거 안 했는데 저 맞췄어요 또.
아, 너 뭐하는 놈이야? 어떻게 알아 자꾸.
저 맞췄어요.
아, 꾸몽이 빨리 퇴근하시라니까요?
개잘 찍네. 마,
아, 나 퇴근시켜줘 이제. 이 정도면
마플님 눈치
예.
퇴근시켜줘.
지리시네요. 발소리까지 캐치하다니.
제가 버그 픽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역시 역시 역시.
예.
아, 모장이 싫어할 만해 확실히. 자, 자 이번에 진짜. 자, 올라가시면 안 돼요.
뭐야, 나 두 번이나 맞췄는데 이거 뭐예요?
아, 진짜 꾸몽이 문 진짜 못 연다.
적당히 닫아라 진짜.
진짜 미치겠다 진짜.
<laughs> 아,
이젠 진짜 모를 거야.
아.
이젠 진짜 모를 거야.
여기였고 중간에 애매하게 섰다가 반대편. 여, 나 여기요.
알기 힘들긴 하군.
어, 이번에 없어? 어, 다행이다. <laughs> 발소리 안 나는 거 개쩌네.
아니, 뭐 기타 등등의 기능을 이용하면 알아낼 수 있긴 하지만 그건 너무 치사하잖아.
아, 그건 그렇지. 에프 삼 누르지 마세요.
그건 좀 그렇지. 에프 삼이나 hitbox나 뭐
네.
에프 삼 누르면 왜 어떻게 알아요?
손대보면 블럭 타겟팅 블럭이 있기 때문에.
블록이, 그러니까 블록이 베리.
아, 타겟 블록.
자, 이거요.
저기가.
오케이, 좋아. 그러면은 누구부터 때려볼래요?
저요.
아, 그겁니다.
아, 뭐야?
야, 야, 너 뭐야? 너 근데
아이, 꾸몽이 너무 잘
와, 세 번 다
너 진짜 뭐야?
나 쩔어. 나 진짜 퇴근시켜줘.
맞췄어.
아니, 근데 몇 연속이야 지금?
세 번
하면서.
사, 미친놈인가?
연속.
아니, 어떻게, 뭐지? 부부는 통한다 그건가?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문 열지 마세요.
뭐야?
아, 열어볼래요? 열어볼래요? 이거 보세요. 나와보세요. <laughs> 골라보세요.
뭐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밝아요?
아니, 그거 말고요.
뭐야 이거?
하나만 이상하지 않아요?
아, 뭐야, 이 연기가 안 나. 뭐야 이거?
하나만 연기가 안 나잖아요.
아.
아니, 그리고 너무 밝아 지금.
아, 나 돌잔디씨 왜 이렇게 멍청해요?
발, 발딱 꾸몽이 지금 shader 켰어요?
아, 안 돼.
아, shader 때문에 밝아. 그리고 그것만.
아, 아, 아까부터 그걸로 알아낸 거네.
아, 다른 블록은 안 밝아요. <laughs>
야, 연기 안 나오는 게 개웃겨.
아.
아, 이끼끼야, 이끼끼.
아, 자꾸 문 닫아요. 여기 했고 여기 했고 여기 했으니까 저 남는 거 할게요.
저 이거요.
진짜 너 그렇게 고르는 거야?
아, 그럼 저 이거요.
혼자 이거.
어? 운터만 달라요 이러면은? 이러면 운터부터 깨보죠. 자, 아니고요. 운터 아니었고요.
설마.
아, 설마.
어? 진짠데?
뭐야?
정답입니다.
아이!
이거였어요.
야, 운터. 아, 구멍을 따라가야지.
야, 아니 진짜 너.
아니 이게 말이 돼요?
근데 왜 뻔하게 거기 간 거야?
예. 아니, 아니 뻔하다기엔 너만 맞췄잖아.
아니 유성이 좀, 아니 유성이 좀
뭘 뻔해.
아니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변하고 변하고.
아, 구멍 shader 빨리 빼라 해요, 빨리.
갔다가 남은 거 그냥 여기 한 건데? 아, shader 꽤 뺐어요.
아니 유성님 변하고 좀 줘봐요.
너 뒤졌다 뒤따로.
저 그냥 꾸몽이 고른 거예요.
아,
<laughs> 진짜 얘네.
에이, 이번 거 맞히면 진짜, 이번 거 맞히면 진짜
무만.
아, 아니, 안 올, 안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쌉인정. 올라가, 아, 비벼보지도 마세요. 안 돼요.
<laughs> 비벼 비벼
하지마. 이거,
아,
비벼.
이거 질척 소리, 질척 소리 안 날 것 같아, 그지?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유선이 알아, 이거 아는 방법 있어요, 진짜로.
끝나고 알려줘.
아, 저 이거야.
좀 구멍이 고르는 거요.
저도 꾸몽이 고르는 거야.
<laughs>
아, 이번에 진짜 모르겠는데 내가 다 했잖아. 마플 어디서 냄새나?
저 여기서 냄새나요.
저, 여, 저 여기서 냄새 나요.
어, 둘이 갈렸어요.
저는 이거요.
십 초, 십 초. 야, 그 안에 쳐야 돼. 빨리 골라. 오.
어, 이거!
어, 빨리 다 쳐봐, 다 쳐. 그 다 쳐.
아이, 아이.
자, 운터님 정답이었.
아!
야, 마,
어, 진짜 냄새 났나봐.
아, 이거였어. 아, 그러니까 냄새가 지독한 냄새가.
마플 뭐야? 방법? 방법 뭐야?
꿀블록 좀 작아가지고 걸릴걸요?
그러네. 봐봐. 여기 붙어서 옆으로 가면 걸리는데 여기 붙어서 옆으로 가면 안 걸려.
걸리잖아, 걸리잖아. 아, 그러네. 어.
아.
아, 오. 진짜 고였다, 고였어, 씨봉.
<laughs>
진짜 쌉 고였네, 미친. 야, 운터 냄새 맡았으니까 운터 가서 해봐.
아이.
돌잔디 냄새 났어요.
오.
오, 오, 잘했는데? 아, 나 어드벤처 안 했다. 잠깐만요. 예.
너 봤지?
네.
하나 아닌 거 봐버렸거든? 그냥 저 구멍 따라갈게요, 그러면은.
나 이거 할래.
네, 그러면 누구부터 쳐볼까요?
아, 너 왜 따라다녀?
아, 저는 고를 수가 없어. 이번에 하나 봐버려서. 마플님부터 쳐보시죠.
아.
자, 저거 아니었고요. 우리 쳐보자.
아.
야, 뭐야, 다 틀렸어. 와, 이거네.
세개 다 뭐야 이거잖아, 뭐야.
와,
예!
아, 꿈에 테두리, 유선 테두리 보였다며요.
이거였어. 테두리 본 거 이거예요, 이거.
아, 야, 이거 하라고?
예, 이거 봤어요, 이거.
아, 이거야?
여기 테두리가 보였어요.
아.
아싸!
자, 꾸몽님 해보세요. 뭐야?
뭐야 이거?
와, 라이터 꺼내보죠.
안 돼요.
<laughs>
<laughs>
아, 불 붙여보는 거 존나 웃긴데, 생각해보니까. <laughs> 개웃기네.
안 돼요.
야, 그러면은 그거 있잖아요.
자기가 서서 앞에 불 붙여보기.
어, 어, 때려보지 말고 불 붙여보자. 깻모 잠깐 뒤로 와서 키고. 아, 내가 줄게, 내가 줄게. 기다려봐. 나 이거 끝에 거 할래.
운터 이거야.
운터도 그건데.
운터 이거야? 마플부터 해봐.
오케이.
오!
아!
오!
안 돼!
아, 저 바꿀래요?
어, 바꾼다고?
아.
그래.
아, 유성 타죠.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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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붙어?
안 돼!
야, 운터!
안 돼가 아니라 너가 맞은 거야.
이거 고르는 게 탈락이잖아.
아, 바보. <laughs> 운터 너가 이긴 거야.
아니, 저 안 돼 한 게 불이 안 붙여가지고.
아, 자, 이번에는 마플 가봅시다. 어, 뭐야?
어디야?
어, 어.
야, 에이씨, 진짜!
아, 됐어.
<laughs>
어?
뭐야 이거?
어?
아, 이거 어느 쪽으로 설치되냐?
아이씨, 얘 일부러 이렇게 해놨다.
기본으로.
잠깐만. 올라가면 안 돼.
뭐야 이거?
기본으로.
아니, 야, 야, 천재인데?
의미 없긴 해.
잠깐만.
기본으로.
원래 어떻게 설치되지?
그 얘는 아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 아닐 것 같은데, 그러면? 나 뭔가 이 가로 모양으로 설치될 것 같단 말이지. 저 이거!
저 이거요.
저 끝에. 저부터 때려볼게요.
네.
같이 때리죠.
아! 나 아니야!
어, 어.
어?
그거 아니에요.
오!
에이.
야!
아,
아니,
이거야!
돌아가네.
뭐가 달라?
못 올라가거든요 여기는.
아, 안 올라가지는구나, 얘는.
장벽이라서?
아, 맞네.
얘들 다 여기 다 올라가 보던데 이렇게?
아.
나 진짜 아예 못 느꼈어. 그리고 진짜 아무
아.
아, 이거 올라가 보던데요 이렇게?
생각 없었어, 진짜. 막판하고 끝내겠습니다.
우리 그냥 번호 미리 정하고 시작하자마자 달려가서 때릴래요?
<laughs> 에이씨.
저 일 번이요.
잠깐만요. 제가 다시 정해요. 제가 그거에 그 영향이 갈 수 있잖아요.
아. 일 번이요.
오케이, 저 삼 번이요.
저 일 번이요.
내가 일 번이야.
저 이 번이요.
달려가서 때려 그냥.
저 삼 번이요.
어, 어, 잠깐만 이거는
어, 이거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어, 맞네 일 번?
아,
아!
아니, 또 구멍이야?
아, 아.
또 구멍이야.
꾸몽이 막판. 찐막, 찐막.
그냥 되나?
<laughs> 잊었습니다. 어, 뭐야, 어디야? 여기 있다.
뭐야 이거?
화살표 앞에 거예요.
흰 양털 말하는 거죠? 흰색 양털.
에.
마플님 빨리 차이 찾아봐요.
없지 않을까?
어, 못 느끼겠는데요?
<laughs>
<laughs> 이 번이요.
몰라, 저 이거.
저 삼 번이요.
아유.
저부터 할게요. 뒤져.
예.
우와, 안 돼!
저, 저 할게요.
오케이. 아!
아예!
<laughs>
아, 한 번도 못 맞췄어.
한 번도 못 맞췄어, 마플?
<laughs> 마플 쓰레기.
<laughs>